자, fx가 x가 12보다 작을 때는 1차 함수고 12보다 클 때, 같거나 클 때는 이렇게 로그로 표현될 때 f의 역함수를 g라고 한대요. 자, 그럴 때 얘를 구하래. 만족한 x. 자, 이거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요? 계속 남겨놓고 넘기자고요. 자, g가 몇 개 있어? 4개 남겨놓고 여기는 g를 inverse로 넘기니까요. G inverse 3이고 G inverse가 f잖아. 그럼 f 마이너스 3이잖아요. F 마이너스 3이잖아. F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은 위의 범위니까요. 얘는 5분의 71에 빼기 15분의 19에 마이너스 3을 한 거니까 <clears throat> 약분하면 5분의 71 더하기 약분하니까 5니까 19잖아. 그러면 5분의 0이고 90. 따라서 5, 1은 5, 5, 8이 40. 이렇게 되죠. 18. 따라서 얘가 18이니까 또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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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3개의 X는 G 인버스의 18이고 얘는 F의 18이잖아. 18은 밑에 있네요. 밑에 있으니까 1 빼기 2 로그 3에 여기에 18을 넣으면 9잖아. 9. 9는 3의 제곱이잖아요. 그래서 넣어가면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3이지. 됐나? 지금 느낌이 좀 그렇지? 어떤 느낌이 들어? 반복되고 있다는 느낌 드나요? 마이너스 3이었다가 18이었다가 마이너스 3이었다가. 자, 그 다음 G 합성 G의 X는 또 역시 하면 G 인버스의 뭐야? 마이너스 3이잖아. 그럼 F의 마이너스 3이지. F의 마이너스 3은 또 18이었고 똑같이 G의 X는 G 인버스의 18이고 얘는 F의 18은 또 마이너스 3이었고요. 그 다음 X는 F의 마이너스 3이어서 18이 되지. 따라서 답은 18이 답이 된다. 자, 하나씩 이렇게 넘기는데 계속하지 말고 뭐야, 규칙이 있네. 하나씩 넘기면 마이너스 3 했다, 18 했다, 마이너스 3 했다, 18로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 확인하면 금방 구해지죠. 이게 수능 기출 문제였어요.